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지금 공인중개사 자격증 땄으니까 개업만 하면 월세는 나오겠지? 이런 생각으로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죄송하지만 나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내 나이에 정말 중개업을 계속할 수 있을까? 젊은 소장들한테 치여서 도태되지는 않을까? 단 한 번이라도 이런 불안함을 느껴보셨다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제가 오십 대, 육십 대 선배 공인중개사님들을 직접 만나서 물어봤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뭐가 제일 후회되셨어요? 저는 당연히 아, 돈 많이 벌어둘걸, 좋은 자리 잡을걸 이런 말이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완전히 뜻밖의 대답이 나왔습니다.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봐줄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 내 무기가 하나도 없었다. 자격증은 있는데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중개는 하고 싶은데 막상 손님 오면 가슴부터 두근거리는 분들, 오늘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육십오 세 박 소장님이 계십니다. 평생 직장 다니시다가 노후 대비로 힘들게 자격증을 취득하셨죠. 바로 개업 안 하셨습니다. 신중하셨거든요. 아직 타이밍이 아니야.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아. 그렇게 눈치만 보다가 육십 대 중반이 되어서야 용기를 내셨습니다. 지인 사무실에서 곁눈질로 배운 게 있으니 아, 이제 제대로 해보자 하고 문을 딱 열었는데 현장은 완전 딴 세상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주 귀한 손님이 와서 계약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손님이 대뜸 이러는 겁니다. 소장님, 저 대출금리 우대 때문에 전자계약으로 진행하고 싶은데요. 박 소장님은 등에서 식은땀이 쫙 흐릅니다. 전자계약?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실수하면 어떡하지? 그 짧은 순간 두려움이 앞서서 결국 이렇게 둘러대셨죠. 에이 사장님, 큰돈 오고 가는데 수기계약이 안전하죠. 주인 얼굴 보고 도장 찍어야죠. 손님이 뭐라고 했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다른 곳도 좀 보고 연락드릴게요. 그 손님 다시 왔을까요? 절대 안 오죠. 나중에 알고 보니 바로 옆 젊은 부동산 가서 전자계약서로 쓰고 입주했다고 합니다. 박 소장님이 폐업하시면서 딱 한마디 남기셨습니다. 돈 못 벌어서 그만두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이 살얼음판 걷는 기분이라 내가 못 견디겠어. 여러분이 만약 어? 나도 전자계약서 모르는데? 하셨다면 이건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내 미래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여기 육십칠 세 김 소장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박 소장님보다 나이도 많고 컴퓨터 타자도 독수리 타법입니다. 그런데 육십 대 후반인 지금 아주 여유롭게 중개를 하고 계십니다. 비결이 뭘까요? 엄청난 영업력? 아니면은 밤샘 근무? 아니에요. 이분은 애초에 판을 다르게 짰습니다. 나는 늙어서 몸 못 쓴다. 무조건 덜 움직이고 계약하는 구조를 만들었어. 남들 전단지 붙일 때 이분은 동네 아파트 시세 분석해서 유튜브에 올리셨습니다. 화려한 편집? 없습니다. 그냥 차분하게 설명만 하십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보고 손님이 먼저 찾아옵니다. 이미 소장님을 믿고 온 손님이라 서로 얼굴 붉힐 일도 없고 계약까지 일사천리입니다.
제가 여쭤봤습니다. 소장님 안 힘드세요? 김 소장님이 웃으면서 이러시더라고요. 중개는 몸 쓰는 게 아니야. 입과 머리로 조율하는 거지. 나는 하루 종일 사무실에 앉아 있어도 계약서 써. 같은 자격증, 비슷한 나이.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열심히 했냐가 아니라 준비된 시스템이 있냐입니다. 선배님들, 노후 중개가 왜 자꾸 무너지는 줄 아세요? 중개를 너무 만만하게 봐서입니다. 이론? 시험 칠 때나 필요하죠. 실무는 전쟁입니다. 작은 말실수 하나에 몇 억짜리 계약이 날아가고 특약 한 줄 잘못 써서 소송 걸리는 게 이 바닥입니다. 나이 들어서 이런 사고 터지면요, 멘탈 회복 안 됩니다. 그래서 노후 중개는 패기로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한 방어 운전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소장스쿨이 있습니다. 이건 책상에 앉아서 배우는 지루한 이론 강의가 아닙니다. 지금도 현장에서 계약서 도장 찍고 진상 손님 상대하고 사고 수습해본 진짜 현역 소장들이 가르칩니다. 손님이 딴소리 못하게 계약서에 박아두는 특약, 전자계약이요? 당황하지 않고 삼 분 만에 끝내는 법, 사고 터지기 직전 쎄한 분위기, 느낌 감지하는 노하우, 어디 학원 가서도 못 배우는 오직 현장에서 깨져봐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을 떠먹여 드립니다. 육십 대 선배님들이 은퇴하면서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일 년만, 딱 일 년만 제대로 일찍 배워둘 걸. 공인중개사 참 좋은 직업입니다. 내 건강만 허락하면 정년 없이 평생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일이잖아요. 하지만 준비 없는 노후 중개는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순간이 여러분의 중개 인생을 바꿀 가장 빠른 타이밍입니다. 제가 댓글란에 소장스쿨 오픈 채팅방 링크를 남겨뒀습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강의 결제하라는 방 아닙니다. 내 실력이 지금 어느 정도일까? 남들은 어떤 중개를 하고 있을까? 들어오셔서 그냥 눈팅만 하셔도 됩니다. 선배님, 동료님들이 나눈 대화만 봐도 아, 내가 이걸로 치고 있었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혼자 끙끙 앓다가 방향 잃지 마시고 지금 바로 들어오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비빌 언덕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인중개사가 계약 썼을 때 무조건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를 가지고 올 예정입니다. 이거 모르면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 당할 수 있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두셔야 안 놓치시겠죠? 지금까지 소장스쿨이었습니다. 채팅방에서 뵙겠습니다. 안녕.